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달방아 수제 현미강정 플러스 통강정 세트를 바로 가져와 봤음. 혼합 세트라 두 가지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서 개이득. 현미강정과 통강정 각각 9개씩 들어있어서 꽤 푸짐함. 개별 포장이라 외출할 때 간편하게 챙길 수도 있고 선물용으로도 딱임. 다만 식감이 좀 딱딱한 편이라 어르신들께는 조심해야 할 듯. 그래도 깔끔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우리가스토리 소담한과 유과 선물 세트를 바로 가져와 봤음. 포장부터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완전 딱임. 4가지 맛의 유과가 각기 개별 포장되어 있어 눅눅해질 걱정 없이 오랫동안 즐길 수 있음. 찹쌀유과의 쫀득쫀득한 식감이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아들고 달콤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 일품. 어른들부터 아이들까지 모두가 좋아할 맛임. 명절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간편하게 즐기기 좋아서 바로 구매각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실속 못난이 과즐 800g을 가져와 봤음. 옛날 우리 엄마가 해주시던 그 맛. 기름에 튀겨진 바삭한 식감과 달콤한 조청의 조화가 정말 예술임. 모양은 조금 못생겼지만 맛은 그야말로 추억 소환급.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먹으니 더 맛있어짐. 조금 껄쭉한 식감이 싫은 분도 있겠지만 전 이게 딱 좋더라고요. 바삭하게 씹히며 퍼지는 고소함과 달콤함이 끝내줌. 재료가 산이라 아쉽지만 다시 또 사고 싶게 만듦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